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수원에 위치한 그래비티 클라이밍 오픈 세팅에 참여한 영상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검정색 홀드를 이용해 그네 동작의 coordination으로 시작하는 문제를 만들 생각입니다. 적당한 위치에 버티기 힘든 첫 번째 홀드와 다음 좋은 두 번째 홀드까지 달아서 한 번에 양손이 진행해야 하게 만들었어요. 완등까지 홀드를 달고 검증을 해봤습니다. 스타트 동작이 크게 어렵지는 않았지만 스타트 홀드가 약간 삐걱거리는 느낌이라 다른 홀드로 바꿔주기로 했습니다. 완등 전 홀드가 생각보다 좋아서 dyno로 뛰지 않고 오른손만 뻗어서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우선 스타트 동작을 수정하기로 했습니다. 아주 좋은 홀드가 없어서 볼륨을 달고 그 위에 홀드를 추가로 달았는데 스타트 동작이 훨씬 어려워진 느낌이었어요. 여러가지 방법으로 홀드를 바꿔 달아봤지만 원하는 방향으로 반동을 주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오른손을 언더로 잡아당길 수 있어야 원하는 방향으로 반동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볼륨에 언더로 잡을 수 있는 작은 피스 홀드를 추가했더니 원하는 방향으로 반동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작은 홀드를 잡아당기는 힘으로 큰 반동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어려워져서 윗부분도 어렵게 수정을 하기로 했습니다. 완등 전 홀드를 좋지 않은 sloper hold로 바꾸고 방향도 더 많이 세웠더니 문제가 훨씬 어려워졌어요. 너무 어려워서 동작에 실패하고 홀드의 방향을 조금 눕혀주기로 했습니다. 방향을 조금 좋게 줬더니 발을 올리고 손을 모을 수 있었지만 여전히 많이 어려워서 홀드를 조금 더 돌려주기로 했습니다. 홀드를 조금 더 눕혔더니 손과 발을 정리할 여유가 생겨서 완등 동작에 성공해서 다음 문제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빨간색 홀드를 이용해 문제를 낼 생각입니다. toe hook을 풀면서 오른쪽 각이 바뀌는 벽에 홀드를 잡는 메인 동작을 먼저 구상하고 아래쪽 무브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스타트부터 완등까지 홀드를 달아주고 우선 한번 해보고 수정 방향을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처음 붙어보는 벽이라서 한 번에 원하는 동작을 구현하거나 텐션을 일정하게 맞추기가 힘들었어요. 아래쪽은 원하는 동작이 구현되지 않고 위쪽에서는 발자리가 맞지 않는 느낌이었습니다.
여러가지 방법으로 홀드를 배치하고 시도해봤지만 원하는 동작이 나오지 않거나 너무 어렵거나 너무 쉬운 느낌이었습니다. 왼쪽 벽의 각이 바뀌는 부분에 볼륨을 달아서 발 홀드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홀드의 위치와 방향을 정말 많이 수정하면서 문제를 여러 번 시도해봤습니다. 자연스러운 동작이 나올 때까지 손과 발 위치를 수정하면서 수십 번을 수정과 등반을 반복했습니다. 동작이 억지스럽지 않으면서 텐션이 유지되는 최적의 손과 발 위치를 찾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다음은 흰색 홀드와 왼쪽 벽의 각이 바뀌는 부분을 이용해 쉬운 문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문제도 홀드를 많이 바꾸긴 했지만 영상으로 보기엔 다 비슷한 홀드 같아서 편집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노란색 홀드와 아까 설치해뒀던 볼륨을 이용해 문제를 만들 예정입니다. 동작이 생각보다 어려워서 손으로 잡는 홀드의 방향을 조금 돌려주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볼륨 아래에 달린 홀드가 너무 좋아서 손을 모으고 천천히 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왼손을 볼륨 아래쪽까지 내려주고 다시 한번 시도해봤는데 손과 발이 가까워지면서 동작이 훨씬 어려워진 느낌이었습니다. 어려워진 동작의 텐션을 낮춰주기 위해 다음 잡는 손홀드를 조금 더 좋은 홀드로 교체해줬습니다. 위쪽은 비슷한 모양의 홀드를 이용해 아래쪽보다는 조금 쉬운 정도의 텐션이 일정하게 유지되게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보라색 핀치 홀드를 이용한 문제를 만들 생각입니다. 그래비티 클라이밍은 벽의 각도가 다양하게 바뀌었는데 이 벽의 각도가 바뀌는 부분을 이용해 세팅하면 재미있는 동작이 많이 나오는 느낌이었습니다. 세팅과 검증을 하는 동안 옆에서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미있게 세팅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민트색 홀드를 이용해 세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간단한 coordination 동작을 이용해 문제를 출제할 예정인데요. 오른쪽 볼륨 때문에 오른손 위치가 애매해서 맞는 홀드를 찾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중간에 있는 홀드가 좋아서 양손으로 잡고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각을 조금 더 안 좋게 주기로 했습니다. 원하는 동작이 구현되면 텐션을 맞춰서 위쪽까지 동작을 완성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이번에는 저그 홀드를 이용해 쉽고 다이나믹한 문제를 만들려고 합니다. 스타트와 뛰어서 잡는 홀드를 언더로 달아서 너무 쉽지는 않은 dyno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키가 크거나 팔이 길면 static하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지만 더 멀어지면 키가 작은 사람이 하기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기로 합니다.
후반부에서도 홀드는 좋지만 hold의 방향성을 이용해 난이도를 맞춰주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세팅한 문제들의 검증 영상입니다. 핑크색 홀드 문제는 몸을 벽으로 붙이는 타이밍만 잘 잡으면 쉽게 완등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모든 홀드가 잘 잡히기 때문에 몸을 잘 쓰시는 분들이라면 쉽게 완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왼쪽 벽에 위치한 흰색 홀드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제가 세팅한 문제 중에 유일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static하게 진행하는 문제인데요. 다른 문제들에 비해 홀드가 좋진 않지만 compression과 layback을 이용한다면 쉽게 완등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보라색 홀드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훅을 잘 사용하면 반동을 줄이면서 진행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포함해 일부 문제는 재검증 과정을 통해 문제가 약간씩 수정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보라색 문제를 완등하고 다음은 민트색 홀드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데드 포인트를 이용해 오른손을 모으자마자 왼손을 바로 다음 홀드로 진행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위쪽에서는 밸런스가 무너질 때 발을 차는 반동을 이용하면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노란색 홀드 문제는 오른손을 잡으면서 왼손을 볼륨을 푸시해주면 반동을 버틸 수 있습니다. 위쪽에서는 홀드가 잘 잡히는 부분을 찾으면 수월하게 완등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빨간색 홀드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중간에 toe catch 동작이 가장 어려운 것 같은데요. 발 홀드가 좋기 때문에 생각보다 천천히 동작을 하면 수월하게 완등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검은색 홀드 문제의 검증 영상입니다. 제가 직접 풀어보진 못했지만 다른 문제들도 너무 재미있어 보였는데요. 시설도 쾌적하고 깔끔해서 누구나 한 번쯤 방문해 보신다면 좋은 클라이밍 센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